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념입니다. 오늘도 포켓몬 사파리 보스, 아, 이벤트 캐릭터 잡기 미션에 도전해 볼 건데요. 이번엔 빼미스로우를 할 거고 덱을 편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새로 잡은 무스틈니를 이번엔 좀 사용해 보고 싶은데 얘를 넣는 게 효과가 더 좋지만 그래도 씨피가 높은 무스틈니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 횟수 플러스 오를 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횟수 플러스 오의 효과. 음, 엄청나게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일단 데미지 효과를 보죠. 어, 이 정도면은 살짝살짝 부족한데. 음, 음, 뭐하지? 굉장히 좁아서 이것밖에 할 게 없네. 오, 오, 좋았어. 좋아. 데미지를 이 정도 깎았으면 이렇게 이 정도면 꽤 괜찮은 콤보입니다. 빼미스로우. 아홉 턴 남았죠? 오케이, 콤보, 콤보. 오케이. 오. 이번엔 제가 무스틈니를 어, 이거 up down 이버프로 가져왔기 때문에 웬만하면 무스틈니 공격은 잘 안 쓸 거예요. 음, 빼미스로 굉장히 세네. 스게스게 이렇게 다 부숴주고요. 흐흐. 음, 일단 세 번 정도 남았는데 에이치피는 이 정도 남았죠? 아, 어떡하지? 일단 이렇게 제일 큰 사거리에 공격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는 할 수 없이 이렇게, 아, 한 번, 한 번, 한 번. 일 회의 기적을 일으켜볼까? 일 회 안에 이 데미지를 다 깎는 건 불가능하니까 일 회의 기적을 믿어봅시다. 아, 아깝네요. 뭐 첫 번째는 실패했더라고. 네, 이번이 마지막 횟수고요. 진짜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님들아, 이렇게 바꾸면 데미지 효과는 아까 확인했으니까 첫 번째부터 나이스 떠주고요. 다 이러면 곤란해지지. 안 그래? 흐흐흐. 음, 네 줄을 맞추는 게 그나마 가장 좋은 선택이기 때문에 열 번밖에 안 남았어. 어, 좋았어. 이 정도. 메가진화, 메가진화, 메가진화. 세 줄을 한 번에 제거합니다. 네 줄을 제거해주고요. 운이 좋게도 세 줄을 또 제거하게 되었네요. 무스틈니는 up down 그 버프 효과로 제가 데려온 그냥 서포트용 캐릭터입니다. 이번에선. 어, 세 줄 정도 깎을 수 있겠다. 여기 윗줄을 일단 깎고, 어, 세 번 남았어. 세 번인데 이 정도 에이치피면 꽤 괜찮아. 여기 윗줄 또 제거해줍니다. 이렇게 운이 좋네. 한 번. 남은 횟수 일 회. 저의 운을 믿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엔. 운을 믿어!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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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으, 아차모가 유리? 불타입이 유리하면 불, 무스틈니를 빼고 다른 음, 속성이 좋은 타입의 캐릭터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no 아이템으로 클리어 해주지. No 아이템으로 클리어 해주마. 오, 데미지 성능 지금 좋아. 데미지 꿀이야. 오, 한 번에 백 데미지씩 들어가. 솔직히 꿀이야. 데미지가 충분히 꿀이야. 오, 벌써 메가 진화를 하다니. 일단 여기를 날려버리고, 바보들인가? 이쪽도 날려주고요. 어, 한쪽, 한 줄 더 날려주고요. 이렇게 되면은, 제발! 오케이! 이렇게 후녀의 원더풀한 운을 한번 맡겨봤습니다. 이게 후녀의 원더풀한 운이죠. 운빨 지렸죠? 원더풀하군. 아, 잘못 바꿨어. 아니야, 원더풀한 운을 한번 믿어보자. 마기 하나가 떨어져. 오케이. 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오. No 아이템으로 한 번 남기고 깼습니다. 와우. 심지어 한 번에 남겼어. 확률이 좀 극악인데? 슈퍼볼 써야겠다. 제발 그냥 잡혀. 아, 할 수 없지. 오, 잡았어. 빼미로 비 이백 코인. 내가 한, 내가 오천, 오천오백 코인으로 이백 코인을 받았어. 와. 와. 빼미로를 결국 얻었군요. <clears throat> 그럼 빼미로의 성능을 또 실험해봐야겠죠. 아, 메인. 메인으로 가서 파트너랑 한번 싸워봅시다. 그나마 제일 약한 다분이.
아까 공격력이 육, 오, 개꿀인데? 무스틈니보다 좋아. 와우. 오, 꽤 세. 아, 성능 실험을 이렇게 합시다. <coughs> 메가진화 캐릭터 없이 <coughs> 성능 실험 가보죠. 십오 개면 너무 많잖아. 가란 메가다부니! 붕. 성능 실험상 어, 공격력이 육십이니까 무스틈니랑 비교하면은 비슷하네. 얘가 좀 더 좋아. 멋있어, 멋있어. 이건, 이건 그냥 대충 해도 이기는 다분이라서 첫 보스들 상대로 꽤 약한 상대죠. 게다가 다분이는 싸울 때 운이 가장 좋게 나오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런 보너스 피니시 콤보 같은 게 꽤 잘 떠요.
그냥 자유형 일자로 다리를 뻗어서 쓰는 거는 되고,
<clears throat> 오호라. 네, 오늘은 포켓몬스터 사파리. 이름이 뭐냐? 캥가보단 얘가 씨피 그게 높으니까 넣고, 빼미스로우, 빼미스로우를 한번 얻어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끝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만 끝!